안녕하세요. 저희는 국회미래연구원 미래크리에이터 윤희주.
최수빈입니다.
네, 저희는 오늘 사회정책 조사의 개편 방안에 대해서 한번 연구했던 연구 논문을 읽고 이채정 박사님을 만나러 저희가 이렇게 왔는데요. 한번 이채정 박사님 만나는 거 굉장히 떨리는데 수빈님은 어떠신가요?
저도 굉장히 논문, 보고서를 읽고 굉장히 어렵게 느껴졌는데요. 한번 만나러 가서 좀 많은 것들을 질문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그러면 저희는 지금 의원 회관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이채정 박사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국가 미래 전략을 설립하는 국회 싱크탱크 국회미래연구원 우리 이채정 박사님이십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그 국회미래연구원에서 삶의 질 분야 연구를 담당하고 있는 이채정이고요. 사회정책을 전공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박사님. 저희는 국회미래연구원 미래 크리에이터로 선발되어 이렇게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아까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해주셨지만 그래도 구체적으로 미래연구원에서 어떤 업무를 하고 계신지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저희 연구원 같은 경우는 이제 종합연구원입니다. 어떤 특정 전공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이제 그 같은 전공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연구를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분야의 전공자들이 이제 모여서 종합연구를 진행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제 사회복지학, 사회정책학, 정책평가, 복지재정 이런 쪽을 전공을 해서 이제 삶의 질, 국민 삶의 질과 관련된 연구 파트에서 그런 어떤 복지정책, 쉽게 말하면 사회복지정책 쪽 연구를 수행하는 동시에 정책학 전공을 했기 때문에 어떤 국가 중장기 계획에 대한 뭐 평가 방안이라든가 뭐 이런 거에 대한 연구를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셨군요. 그럼 혹시 박사님이 되시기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나요?
저희 국회미래연구원은 2018년 5월에 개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국회미래연구원 개원 전까지 저는 그 국회 예산정책처라고 이제 국회에서 그 행정부가 제출하는 예산과 결산 관련 서류를 심사를 하게 되는데, 그 의원들의 어떤 예결산 심사를 지원하기 위해서 예산결산 특별위원회라는 상임위원회가 있고, 거기를 또 좀 더 이제 풍성한 분석 자료를 서포트를 하기 위한 이제 공무원 조직인 국회 예산정책처가 있습니다. 이제 국회 예산정책처에서 거의 한 8년 동안 보건복지부, 여성가족부, 그다음에 법무부 일부, 법무부 같은 경우도 범죄 피해자 보호라든가 어떤 유소년, 소년범에 대한 어떤 교정 사업 관련된 부분은 약간 복지 영역에 들어가거든요. 그 세 개 부처를 담당하는 그 분석관으로 근무를 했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이렇게 연구를 진행해 오시면서 거둔 성과가 있으실 텐데 그동안 이루신 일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굉장히 많지 않은 것 같아요. <laughs> 저희 연구원 같은 경우는 아직 신생 조직이기 때문에 저희 연구원에 와서 이제 주로 수행했던 연구들은 중앙정부가 어떤 정책을 수행을 할 때에는 법이 있고 이제 법에 근거해서 중장기 계획을 세웁니다. 이곳에 와서 한 것 중에서 좀 나름 의미 있는 일이라면 그런 정부의 중장기 계획을 이제 모니터링을 하는 체계가 국회 안에 좀 부재하거든요. 저희 연구원에 계신 분야별로 이제 과학기술, 정주여건, 삶의 질 분야별로 이제 박사님들과 함께 어떻게 하면 정부의 그런 중장기 계획 수립과 집행 과정을 국회가 모니터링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좀 그 방법론을 연구하는 거를 해왔었는데, 예산정책처에 있을 때는 예산 과정에 그 집필한 보고서가 쓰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2012년에, 12년, 13년에 걸쳐서 우리나라의 무상보육, 영유아 보육료하고 유학비를 제공하는 제도가 도입이 됐어요. 이제 그 전 과정을 지켜보면서 거기에서 이제 발생한 여러 가지 문제점, 거기에 대한 어떤 개선 방안, 또 기초연금도 그 비슷한 시점에 확대가 되어 왔거든요. 이제 그런 거에 대한 보고서를 쓰면 예산정책처 같은 경우는 공무원 보고서이기 때문에 예결산 과정에서 좀 인용이 많이 됩니다. 그때는 이제 의원들이 아, 내 보고서를 활용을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좀 보람이 있었던 걸로 기억은 되는데 굉장히는 아닙니다. 굉장히는 아니고 이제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사실 국가의 어떤 미래 변화를 예측하고 분석한다는 것이 정말 굉장히 어려운 일이잖아요. 그래서 특히나 정책학을 전공하신 만큼 더더욱 국가가 실행해야 할 정책에 대해서 깊게 연구하시고 고민하실 텐데, 최 기자 어떻게 생각해?
진짜 듣기만 해도 <laughs> 되게 어려운 것 같고 분야가 <laughs> 그리고 하시는 일이 굉장히 이게 국회 미래 발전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저도 사회복지 정책을 공부하고 있어서 굉장히 정책학에 관심이 많은지라서 더 궁금하기도 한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박사님이 참여하신 연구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가장 최근에 발표하신 연구 보고서가 4차 산업혁명과 사회정책 재원 조달체계 연구라고 하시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이건 2020년, 이제 작년 한 해 동안 나름 좀 새로운 시도를 해본 연구이기 때문에 애정을 가지고 있는 연구 보고서입니다.
이 연구가 제목부터 상당히 어려워 보입니다. 4차 산업혁명까지는 그래도 알겠는데 그 뒤는 정말 모르겠네요. 그렇지, 최 기자?
네, 저는 지금 제목 좀 어려워가지고 <laughs> 이해가 어려운 것 같은데요.
네, 박사님이 연구에 대해 간단히 소개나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 4차 산업혁명이라는 말 자체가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흔히 쓰이는 말은 아니라고 합니다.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 4차 산업혁명이 강조가 되면서 미래의 키워드라고 사람들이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 보고서나 이런 데서 4차 산업혁명이라는 말을 쓰고 있는데, 우리가 사회 시간에 배우죠. 이제 산업혁명, 그다음에 정보혁명 이런 것들을 배워오는데, 그 스카치폴이라는 사회학자가 있는데 그 사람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혁명은 온다. 그러니까 혁명이 어느 날 이렇게 갑자기 빵 터지는 게 아니라 서서히 스며든다고 하죠. 사실 우리가 4차 산업혁명의 시대를 살고 있다 없다에 대해서 확실히 우리가 입장을 정하는 건 불가능한 것 같아요. 하지만 명확한 건 이 고용 없는 성장이 이제 수년간 지속이 되고 있고 수십 년 동안 사실 지속이 되고 있죠. 원인 중에 하나가 다양한 원인이 있겠지만 기계화와 자동화입니다. 이제 그것을 대변하는 키워드로 이제 4차 산업혁명이라는 말을 사용을 했고요. 이것이 실제로 뭔가 ongoing 되고 있는 거죠. 진행이 되고 있는 건데, 기존의 사회 체계, 특히 이 사회 정책, 사회 복지 정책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에 대해서 상상해본 연구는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기존에 연구되었던 그런 기계화와 자동화에 의한 그 노동시장에서 발생하는 어떤 영향력을 이것을 다시 이 사회정책 영역에서의 발생하는 비용, 사회적 비용이죠. 그 사회적 비용으로 연결을 해서 그 충격의 크기가 어느 정도 되는지 우리가 경제적인 가치, 화폐 가치로 한번 환산을 해서 보고, 그걸 이제 환산을 해서 본 다음에 충격에 더 취약한 집단이 어떤 특성을 가졌는지를 살펴보자. 이것이 이 연구의 목적이고, 작년 한 해 동안 진행되었던 연구입니다.
연구 보고서를 읽고 여기에 대해서 궁금한 점을 몇 가지 가져와 봤어요.
네, 혹시 저희가 연구 내용에 대해서 여쭤봐도 될까요?
네, 얼마든지. 네.
4차 산업혁명에 따른 일자리 감소론, 일자리 증가론, 일자리 균형론 중에서 어느 이론에 대해서 동의하시는지 정말 궁금했거든요.
사실 논리적으로는 일자리 균형론이 맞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오늘 제가 어떤 일이 있었냐면 회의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떤 건물에 지하 주차장에 이제 주차를 했습니다. 그 회의를 마치고 주차비를 정산하려고 하는데 그 정산 키오스크가 작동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있는 담당 직원을 연결했더니 제가 있는 층의 위층으로 가면 저희 직원이 있기 때문에 그 직원한테 직접 계산을 하시라. 이거 아날로그적인 방식이죠. 그렇게 안내를 하더라고요. 사실 뭔가 자동화 기계화가 된다고 해도 이게 100% 그 기계의 힘에 의해서 굴러가진 않을 겁니다. 만약의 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그것을 만들어낸 그 시스템과 기술을 만들어낸 인간이 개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새로운 일자리, 그럼 그 시스템을 관리하는 관리인이 하나 생긴 거잖아요. 그 주차장에는. 이런 방식으로 균형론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균형론에 동의를 하고요. 하지만 이 보고서는 일자리 감소론에 근거해서 작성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론적으로는 일자리 균형론이 저는 맞다고 보지만 일자리 감소와 새로운 일자리 탄생의 그 시간차, 그리고 새로 만들어지는 직업의 어떤 규모, 일자리 수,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그리고 적어도 10년, 20년 동안에는 우리가 지속적으로 일자리 감소론의 관점에서 이 사회 문제를 해결하려고 해야, 그러니까 최악을 대비해야 사실 그 차악이라도 선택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 관점으로 대비를 해야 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박사님께서도 단순히 어떤 거를 조사하시는 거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분야의 이제 박사님들과 다방면으로 국가 미래 방향을 위해 연구하신다는 말씀인데요. 네, 정말 대단하십니다. <laughs> 그렇다면 상대적으로 취약한 계층을 기술 혁신에 따른 직무 대체가 유발하는 사회적 위험에서 보호하기 위해서는 어떤 대책이 마련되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첫 번째로 굉장히 심플하게 저뿐만 아니라 굳이 박사 타이틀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초등학생한테 가서 물어봐도 기술에 의해서 직무대체가 된다. 그 사람들에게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이렇게 물어본다면, 유치원에 가서 물어본다면 그 사람들이 그 기술을 잘 다룰 수 있도록 직업훈련을 하면 됩니다. 라고 대답을 할 거예요. 이건 바른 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우리나라가 교육으로 흥한 나라이고 그리고 굉장히 평생교육이 강조되고 있는 상황이기는 합니다만 국가가 엄청난 예산을 투입을 해가지고 계속해서 재교육을 해내고 그 사람들이 어떤 새로운 직업에 종사할 수 있도록 하고 이런 데는 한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국가가 일자리를 만들어내는 것, 저는 그거 역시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과감하게 시장에 맡길 것은 맡겨야 돼요. 그것이 자유주의 국가이고 자본주의 국가입니다. 그렇다면 이 취약계층들이 마음껏 내가 일자리를 잃었다 할지라도 어느 정도 일정 시간을 가지고 내가 직접 필요한 것을 찾아가서 배우고 그래서 일자리를 구하고 거기에서 내가 다시 내 앞가림을 하기까지 그 시간을 국가가 지지를 해주고 보호해줄 수 있는 장치가 필요합니다. 이제 그것이 공공부조 시스템, 사회부조 시스템, 실업부조 시스템이 될 텐데요. 우리나라의 이제 복지 어떤 정책의 방향성에 대해서 보편주의 복지로 갈 것인가, 자녀주의 복지로 갈 것인가를 가지고 굉장히 논란이 있었고, 지금도 우리 문제 되고 있죠. 재난지원금. 이거 보편적으로 줄 것인가, 일부만 줄 것인가를 가지고 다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것도 유치원에 가면은 아이들이 다 대답할 거예요. 초콜릿이 되게 적어요. 되게 적고, 저 친구가, 꼬마 친구가 오늘 아무것도 먹지 못한 친구가 있고, 한 친구는 밥을 먹고 온 친구가 있어요. 그렇다면 누구를 도와줘야, 누가 이 초콜릿을 먹는 게 맞을까요? 라고 한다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많이 먹고 온 친구가 있어도 다 똑같이 줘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박사님이 생각하시면 유치원들의 수준이 굉장히 높으신 것 같아요.
네.
유치원생들은 보는 것만 믿기 때문에 자기가 배고프면 배고프다고 생각할 것 같고, 초등학생 정도 올라가서 물어본다면 박사님이 생각하신 것처럼 못 먹은 사람이 먹어야 된다고 할 것 같아요.
네. 네, 전 그게 우리 사회는 이렇게 울퉁불퉁합니다. 근데 이 울퉁불퉁한 상황에 모두에게 초콜릿을 똑같이 나눠준다 라는 건 이 울퉁불퉁한 길에 다시 울퉁불퉁한 그 모양 그대로 시멘트를 하나 더 씌우는 것밖에 되지 못해요. 그러다 보면 정책에 들어가는 재원은 굉장히 많이 늘어나지만 이 정책이 효과를 내는 데 있어서 효율은 떨어지게 됩니다. 차라리 오래 굶은 친구에게 우리 오늘은 초콜릿을 더 주자. 그래서 이 친구가 너만큼 힘을 낼 수 있을 때 힘을 낼 수 있어서 우리가 저 목적지까지 같이 가고 거기서 또 초콜릿이 있으면 그때는 우리가 나눠 먹는 거야. 이런 어떤 합리적인 그 어떤 의사소통과 협의, 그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부조 시스템, 실업부조나 사회부조에 대한 국가의 투자를 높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수당으로 초콜릿을 하나씩 다 나눠주는 것이 아니라 초콜릿을 하나씩 다 나눠줘도 좋을 만큼 이 울퉁불퉁한 격차가 어느 정도 이렇게 잡혔을 때, 울퉁불퉁하지 않고 약간의 어떤 그 각진 이런 굴곡을 부드럽게 만들었을 때, 그때는 저는 똑같이 나눠 가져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그런 과정에 대한 어떤 철학적인 고민이 없이 굉장히 빠르게 보편적으로 수당형 정책을 펼치는 게 최근에 마치 유행처럼 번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취약계층에 대해서 일자리를 만들어주겠다, 훈련을 시켜주겠다, 이것은 너무 국가가 지나친 적극성으로 접근을 하는 것이라 효율이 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위기에 처한 사람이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인간적인 삶을 보장받으면서 자기가 자립할 수 있을 때까지 돕는, 어떻게 보면 자녀주의적 접근 방식이죠.
이런 방식으로 우리나라의 어떤 사회부조 시스템을 재편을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초콜릿을 그냥 다 녹여버리면 그냥 이렇게 다 평평해질 텐데 정말 이 사회도 초콜릿을 녹이는 것만큼이냐 그렇게 쉽게 모든 사람이 평등해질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고찰이 또 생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러면 이때까지 저희가 생각보다 조금 어렵고 생각보다 좀 복잡한 질문을 조금 많이 했는데 이 질문들에 정말 술술 잘 답해 주셔가지고 초콜릿, 유치원 이런 <laughs> 예시를 들어주셔가지고 저희가 굉장히 쉽게 이해를 했거든요. 네, 여기까지 질문 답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심도 있는 질의응답 저희 미퀴즈에서 처음 다뤄보는데요. 너무 좋네요.
그니까요. 정말 지식이 막 쌓이는 기분이죠. 처음보다. <laughs> 정말로 좋은 시간이었고 정말 많이 배우는 시간이 된 것 같아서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연구 이외에 박사님께 개인적인 질문을 몇 가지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러면 가장 박사님께서 연구를 하시면서 지금까지 보람을 느끼는 때가 언젠지 좀 궁금합니다.
어떤 보고서든 논문이든 이제 써서 내보낼 때 무엇이 문제인지 나는 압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는 게 문제인 거죠. 마음이 편치 않아요. 뭔가를 세상에 내보낸다는 건 굉장히 부담스럽고 걱정되는 일인데 이제 사실 그 불안함이 어떤 제 월급 값이겠죠. <laughs> 근데 그렇게 딱 내보내고 불안한데 누군가가 특히 이렇게 좀 공부를 하고 있는 학생이나 이런 사람들이 그 문제, 제가 내보낸 글에 어떤 빈틈을 찾아서 논문을 써서 발표한 걸 우연히 보게 된다거나 제가 쓴 글보다 더 나은 방식으로 분석을 해서 뭔가가 발표됐다거나 그러면 부럽죠. 부럽고 얄밉습니다만, 아, 내가 적어도 이 주제로 이런 방식으로 접근을 하는 연구가 하나 더 나올 수 있게 기여를 했구나. 그러니까 내 연구가 불완전하지만 어쨌거나 남이 그것을 딛고 한 발짝 더, 또 누군가는 그 사람의 연구를 또 딛고 한 발짝 더 나가겠죠. 그런 것들을 문득문득 발견할 때 굉장히 보람 있습니다.
자, 퀴즈, you quiz.
Yes.
키워드가 있는데요. 여기 키워드 중에서 골라주시면 됩니다.
아, 네. 그러면 저는 소설 고르겠습니다.
네.
네.
자, 기본소득은 1516년 토마스 모어의 소설 이것에서 처음 등장했다. 토마스 모어는 소설 속 등장인물의 입을 빌려 국가가 모든 사람에게 최소한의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조건 없이 식량을 제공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이것은 어느 곳에도 없는 장소라는 뜻으로 공산주의 경제체제와 민주주의 정치체제 및 교육과 종교의 자유가 완벽하게 갖추어진 가상의 이상국을 뜻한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네, 5, 4, 3, 2.
네, 토마스 모어 유토피아.
정답입니다.
네.
네, 이렇게 한 가지 질문만 해가지고 한 가지 선물을 가져가시기에는 너무 열정적으로 답변을 해주셔서 저희가 이제 한 가지 질문 <laughs> 더 준비했는데요. 네, 한 가지만 더 뽑아주세요.
저 그럼 국회의사당으로 하겠습니다.
네.
국회의사당에는 유명한 동문과 더불어서 모두 24개의 이것이 있다. 24개는 곧 24절기를 의미하고 국회의사당의 국회의원들이 1년 24절기 내내 항상 전국 팔도의 국민들을 생각하라는 뜻을 담은 것이다. 또한 큰 집이 무너지는데 이것 하나도 버티지 못한다라는 속담이 있기도 한데 이는 큰 것이 망하거나 무너질 때에는 작은 힘으로 막기 어려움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네. 이건 좀 생각보다 쉬운 것 같아요.
네. 아, 쉬운가요?
제가 이제 국회에 오래 근무를 해서 그 의사당 설명을 들었거든요. 이제 국회에는 24개의 기둥이 있습니다.
아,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저희가 너무, 네.
너무 잘
<laughs> 쉽게 봤네요.
그리고, 네, 그리고
너무 쉽게 봤어요.
맞춰주시는데요?
추가적으로 국회 본청, 그러니까 국회의사당 안에 있는 정부의 숫자는 365개입니다.
어,
365일 내내 열심히 국민을 위해서 일하라고 그 국회 그 본회의장에 있는 정부 개수는 365개입니다.
어,
네.
네, 저희 문제 출제자보다 더 자세히 알고 계셔서 저희가 왜 문제를 냈나 <laughs> 한번 생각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두 문제 다 정답 맞추셨으니까 네, 두 개 뽑아주시면 됩니다.
아, 네.
네, 여기
정말 선물 주는 거예요?
네, 정말
네,
아,
드리는 거예요.
선물이 두 개 뽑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거랑 이렇게. 오, 너무, 예, 예, 비싼 거 두 개 뽑은 거예요?
제일 좋으신 거 두 개 뽑으셨네요.
아,
여기 스타벅스 케이크와 무선
네, 저희 스타벅스 케이크 무선 충전기
네.
충전기가
축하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아, 제가 이렇게 학생들한테 뭘 받아도 되는 건가요?
아, 네.
아, 네. 네, 저희 이때까지 이채정 박사님 모셔가지고 이런 연구 인터뷰 한번 진행해 봤는데요.
아무래도 저희가 이 연구 논문을 읽으면서 굉장히 어려운 부분도 많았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사실 많았어요. 몇 번이고 읽어도 이해는 되는데 이제 돌아서면 다시 이게 뭐였지? 하고 다시 돌아서면 이게 뭐였지?
부분들이 있었는데 박사님께서 굉장히 이제 어려운 용어로 설명해 주실 줄 알고 저희 긴장 굉장히 바짝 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풀어서 이야기해 주셔가지고 저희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정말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네. 아, 제가 그렇게 진지한 사람이 아니라서 그런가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